금요일날 증시가 안 좋아가지고 아, 오늘 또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 주머니 투자자문의 김성훈 이사님을 또 찾아와서 어떻게 해야 되나라는 이야기도 좀 들어보고요. 그리고 오늘은 업종 이야기를 조금 많이 해보려고 합니다. 워낙에 우수수수 떨어진 것들이 있어서 걱정들도 굉장히 많으실 것 같고 해서 우리 김성훈 이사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자, 오늘 우리 또 주머니 투자자문 저한테 또 워낙 또 소중한 분들이기도 하고 해서 이렇게 또 탁 이렇게 슬리퍼를 실내화 실내화 <laughs> 여기 왜 이렇게 세워있나 티낼라고 이렇게 세우게 됐습니다.
네. 네. <laughs>
<laughs> 이따가 하나 골라서 신으시면 되겠습니다.
네네. 네, 감사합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일찍 오시는 분들이 좋은 색깔을 이제 가져가시게 되는 거고 원하는 걸 이게 몇 가지 색이 있어가지고 어떤 건 좀 촌스럽더라고요.
네. 네.
<laughs> 자, 첫 번째 질문부터 바로 가시죠. 금요일날 엄청 떨어졌어요. 어, 근데 우리만 그랬죠.
네.
왜 그런 걸까요?
뭐 다 아시겠지만은 지금 매크로 상황이 다 무난하죠. 무난한 상황에서 어제 금요일 날 우리 증시만 조금 밀렸는데 뭐 여러분들 다 아는 그 내용들입니다.
네.
삼천오백억 달러에 대한 노이즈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결국은 그 삼천오백억 달러를 갖다가 이제 트럼프 쪽에서는 뭐 현찰로 넣어라 라는 상황인데, 어, 쉽게 말해서 우리가 지금 외환보유고의 팔십 퍼센트를 갖다가 현찰로 이제 박아버리게 되면은 당연히 외환위기 오죠.
음. 네.
<laughs> 그거 너무나 명확한 사실이고요.
<laughs>
어, 근데 항상 그렇지만 시장은 뭔가 좀 불확실성 같은 노이즈가 생기면은 일단은 비우는 것이 맞거든요. 음.
근데 이 삼천오백억 달러라는 게 지금 나온 얘기가 아니라서.
그렇죠. 예, 그런데 이제 자꾸 이제 압박이 이제 들어오고 심지어는 뭐 삼천오백억 달러였다가 일본 수준만, 일본의 오천오백억 달러인가요?
네.
그 정도까지 올리라고 뭐 이런 식의 어떤 트럼프의 어떤 발언이 있었다라는 내용도 나오다 보니까 에, 결국 이제 글로벌 어떤 투자자들 입장에서 또 한국은 어떻게 보면 되게 미미한 존재거든요.
네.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거기서 막 무지막지하게 팔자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조금 이제 노이즈가 나왔네?
사실은 그렇죠. 예. 네.
그러면 좀 줄이자. 그러니까 기계적인 대응이 금요일에 이제 나왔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항상 또 여기도 우리나라 또 어떤 이슈가 있냐면은 추석입니다.
아, 팔고 가려는 심리가 사실 있죠.
그죠. 예. 안 그래도 지난주부터 이제 바이오 섹터 쪽에서 일단 먼저 차익 매물이 나왔었고, 그리고 반도체도 그동안 좀 많이 올랐잖아요.
네. 네. 네.
당연히 추석 연휴를 앞둔 상황에서 누구나 좀 줄이고 싶지 않겠어요?
길긴 길어요, 이 휴일이.
네. 거의 뭐 금요일 빼면은 거의 십며칠이죠.
네, 한 열흘 쉬어요. 네.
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음, 안 그래도 지금 뭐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에서 조금 이제 어, 부담스러운 섹터들의 경우에는 일단 좀 줄이고 가자라는 심리가 모두의 머릿속에 있었던 상황에서 나온 삼천오백억 달러였던 노이즈가 쉽게 말해서 미리 나온 이슈는 맞아요. 그런데 이게 하나의 트리거로 어, 작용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 그렇죠.
핑계에 가까운. 어.
네. 아, 물론 이제 이게 뭐 핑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지만, 이제 아직 왜냐면은 이제 합의가 되진 않았잖아요. 물론 이제 어제 저녁에 나온 뉴스를 보시게 되면은 구윤철 어, 부총리가 이제 뭐 베센트 재무장관 얘기를 했는데 우리의 상황을 잘 전달했고 조만간 좀 좋은 내용이 나오지 않겠냐라는 식의 언론도 나왔습니다.
네.
음.
저번에도 잘 됐다고 그래가지고 <laughs> 좀 합의문이 필요 없을.
그렇죠. 음.
아, 이번엔 잘 나와야 되는데.
네, 뭐 저는 잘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저는 항상 시장이 우리나라 밀리면요, 확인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옆나라 일본, 옆나라 항생, 중국, 호주, 얘들은 어떤가?
네. 네. 괜찮던데.
네, 괜찮죠? 또 하나 확인할 게 있죠.
<laughs>
그러면은 비트코인도 봐야 되고요.
네.
또 하나 확인할 게 있죠. 바로 나스닥 선물입니다.
네.
금요일날 다 무난했어요.
그죠. 다들 무난했어요, 사실.
네, 네, 우리만 이렇고 결국은 우리가 삼천오백억 달러에다가 추석 노이즈, 연휴 그 이슈가 있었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이 증시가 이제 움직이는, 주가라는 게 움직이는 상황에서 중간중간 한 번씩 어떤 뭐 노이즈에 의한 급락 흐름이 나오거든요.
예, 예, 예.
그런 흐름이 금요일에 나온 것 같아요.
또 빠르게 오르기도 했죠.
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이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엮여지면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이 조정이 도망가야 될 조정이냐라고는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예.
음, 이게 어차피 가야 되는 흐름 속에서 나오는 어떤 그런 중간중간 나오는 노이즈는요, 되게 빠르게 복구가 된다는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음. 아, 그렇죠. 그러면 진짜 건강한 시장이긴 하죠.
네.
예.
그래서 결국은 이제 다시 한번 키 맞추기 흐름이 다시 강하게 팍 나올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보고 있고, 왜냐하면 이게, 이게 지정학적 이슈거든요.
어.
이게 쉽게 말해서.
그렇죠. 예.
그러니까 지정학적 이슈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요, 손바닥이 뒤집어지면은 뒤집어지는 거예요.
아. <laughs> 아.
정책이거든요, 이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경기가 부러진다던가 실업률이 높아진다던가 이런 것들은 지정학적 이슈가 아니에요.
네. 네. 그쵸.
이거는 어떻게 한다고 될 수 있는 게 빠르게 되돌릴 수 있는 부분들이 아니거든요.
그거는 음.
하지만 자, 지정학적 이슈는 어, 우리 합의했어.
네. 음.
좋게 합의했어. 그러면은 어제는 <laughs> 이랬는데 오늘은 이거, 이거거든요.
그냥 악수하면 끝나는.
그렇죠.
네.
악수하면 끝나는 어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지정학적 이슈라는 것을 먼저 여러분들이 정의를 먼저 하실 필요가 있어요.
음. 네.
정의를 먼저 하시고, 아, 그렇다면 이거는 나오는 뉴스 플로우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지만 뭐 어쨌든 간에 이것이 돌려진다라면은 급반등의 어떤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이슈다라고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하실 필요가 있겠고, 또 하나는 자, 트럼프라는 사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 자, 트럼프는요 비즈니스맨이에요.
네. 그쵸. 완전 사업가죠, 뭐.
예, 정치인이, 무식한 정치인이 소신을 가지는 게 가장 무섭습니다.
네.
그게 전 세계 어디를 가든 똑같아요.
그쵸.
그런데 비즈니스맨 달라요. 자, 여러분들 이번에 어, 트럼프가 이번에 그 젤렌스키를 만나서 어떤 얘기 하신지 아시죠? 우크라이나 영토를 다시 찾아야 된다.
네.
불과 한 달?
네.
푸틴 만날 때까지만 하더라도 젤렌스키한테 너네 내줘라 그랬어요.
<laughs> 그렇죠. 예. 잘라줘라. 예.
근데 바로 바뀌었어요.
네.
자, 그게 트럼프입니다.
네.
음.
<laughs>
항상 그렇지만은 내 고객이 나에게 돈을 갖다 대는 내 고객이 망하기를 원하는 곳은 없어요.
그렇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거는 어느 정도 상식선에서 해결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 다만 트럼프도 이거를 다 쉽게 양보를 못한 이유가 우리 갖다가 이제 쉽게 딱 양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되면은 그 수많은 전 세계 지금 나라를 대상으로 해서 지금 관세 매기고 이거 난리 나잖아요.
네. 네.
지금 아직까지도.
네.
근데 자기네들이 뭔가 명분 없이 확 이렇게 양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준다라면은 그게 사-, 선례가 되거든.
음.
그래서 결국은 양측이 어느 정도 명분을 서로 가져갈 수 있는 그런 타협점을 지금 찾고 있는 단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해결이 될 수밖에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로 인한 조정은 여러분들이 크게 두려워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이제 저는 이렇게 정의를 하고 시장을 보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럼 원래 이제 제가 드리고 싶었던 질문이 혹시나 이제 관세 문제가 생긴 이후로 이 수출이 우리나라 수출이 좀 빠지고 있어서 많이 빠지고 있거든요.
아, 네네.
네, 그래서 요게 아무래도 조정의 빌미를 더 주지 않겠냐, 또 핑계가 될 수 있으니까 그런 생각을 좀 했었는데, 환율이 아씨 너무 비싸요.
네네. 네.
천사백십 원까지 나, 나왔는데.
그렇죠. 이게, 이건 이 부분은 우리가 좀 체크를 해볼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어, 일단은 어, 좀 당장 그것 때문에 뭐 시장이 꺾인다라고 얘기는 못 하겠지만, 어, 환율이 그렇게 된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서학개미 분들이 구월 들어서 <laughs> 국장 팔고서 다 서학 미국으로 왔어요.
네. 또 갔어요?
네, 갔습니다.
어.
그것도 무시 못해요. 그 환율도.
어.
돈 환전해가지고서 미국 주식 사야 되니까
또 엄청나게 사긴 하더라고요. 한번 사면.
그 환율이 무시 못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지금 계속 미국에다 투자하라 그러잖아요.
네.
기업들로 하여금.
네.
그러면은 그 외국, 뭐 미국 기업, 우리나라 기업들이 어? 원화로 거기다 가져갑니까? 다 달러로 바꾸죠?
그쵸, 그쵸. 예, 예, 예.
그 수요도 어마무시하거든요.
음.
이런 것들이 다 겹치다 보니까 지금의 환율 흐름이 나오는 거예요.
네네.
그래서 이게 구조적으로 어떤 우리나라의 어떤 내부의 어떤 기스가 나서 환율이 약해지는 거라면은 이건 문제가 있죠.
어. 네.
이건 문제가 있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은. 지금 그게 아니라 서학개미 분들이 주식 사려고 돈 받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약속한 대미 투자를 갖다가 현재 다 이행을 하고 있는 상황에서 나오는 워낙 어떤 약세?
음. 네.
그런 흐름이라면은 그거는 우리나라의 어떤 기초 체력을 갉아먹는 어떤 그런 부분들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은 이것이 지금의 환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우려하실 것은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음. 물론 이게 금요일날 너무 하락이 있어가지고 사실 시청자분들도 야, 이게 시스템적인 리스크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걱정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우리가 시스템 리스크가 많이 나온다면요, 아시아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네. 음, 그쵸. 우리나라가 사실 뭐 세계적으로 조금 그냥 그런 거지 전 세계적에서는 몰라도 아시아에서는 방구 좀 끼니까.
그렇죠.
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그 여러분들 그 옛날에 그 광부들이 탄광에 들어갈 때 카나리아 먼저 날려보내잖아요.
<laughs> 네. 아, 예.
그게 뭐냐면은 카나리아가 가장 이산화탄소 농도가 민감하니까 전 세계 글로벌 어떤 시장에서 카나리아는 우리나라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수출 절반이 거의 미국에 있죠.
음. 네.
나머지 절반은 거의 중국에 있잖아요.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빠그라진다는 거는 전 세계 글로벌 경기가 뭔가가 문제 생긴 거예요, 지금.
음.
그렇게 보신다라면은 우리나라를 망가뜨린다? 그럴 이유는 없다고 봅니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자, 조방원. 아, 여전히 지지부진합니다. 그죠? 지난주에 대부분 이 조방원 쪽에 근데 제가 좀 살펴봤더니 이게 지지부진은 한데 기관도 사요. 어, 그리고 뭐 아주 뚜렷하진 않았지만 외국인도 대부분 종목을 팔진 않습니다.
네.
조금 사거나 아니면 뭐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거나 뭐 이 정도거든요.
네.
근데 그들에게 시간이 더 필요할지 궁금하네요.
네. 어, 일단은 조선, 방산, 원전은 이번 사이클에 누가 뭐래도 주도 섹터거든요.
그죠? 대장이죠 뭐.
네. 자, 이들 섹터가 꺾인다라는 건 뭐냐면요, 이번 사이클이 끝난다라는 거예요.
네네.
예, 먼저 이렇게 전제를 하시고 들어가실 필요가 있겠고요.
바뀔 수도 있잖아요.
자, 바뀐다라는 것 자체도 끝나는 겁니다. 왜냐?
네.
혹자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아니, 조선, 방산, 원전 꺾이고 반도체가 주도 섹터가 되는 거 아니냐?
가능하지 않나요?
그런 게 말이 안 되는 게 뭐냐면은, 자, 반도체를 돌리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네.
결국 반도체는 캐펙스잖아요. 데이터 센터 들어가죠.
그렇죠. 네.
그 데이터 센터를 돌리기 위해서 또 뭐가 필요하죠?
전기가 필요하겠죠.
전기가 필요하죠.
네.
지금 미국에 바-, 상장되어 있는 발전 회사들의 주가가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네.
왜냐면은 전기료가 계속 올라갑니다. 이거 올라가게 되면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냐면은 미국의 물가가 또 올라가게 돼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계속, 응? 베이비들을 하면서까지도, 어? 석탄 발전소 다 규제 해제시켜주고 원전 해제시켜주고 그러잖아요.
네.
지금 어떻게든 전기를 끌어내려야 되거든요.
그쵸. 어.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은 이 모든 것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건 그래요. 예.
그래서 만약에 일단은 뭐 조선 방산을 제쳐, 제치고, 자, 에너지만, 아, 조, 에너지로 놓고 본다면 조선도 엘엔지잖아요.
네. 근데 조선도 사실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조선 그리고 원전은 상 조선은 원전 반도체가 엮여 있는 거거든요.
음. 원전까지는 오케이. 예.
다 같이 엮여 있는 거기 때문에 이 중에 연결고리 하나가 끊어진다는 것은 반도체도 끌어내린다는 겁니다.
예, 예. 그쵸. 예. 음, 사실 이게 조선도 처음에 올라갔던 게 나중에는 뭐 방산과 조선이 엮이긴 했지만 처음 조선은 결국은 엘엔지였으니까 원전이야 뭐 아예 당연히 전기고 방산은요.
그렇죠. 예. 네네. 방산 같은 경우는 지금 유럽이 십일월까지 우리 이번에 지디피의 오 퍼센트까지를 올리기로 다 유럽이 합의를 했거든요.
네. 네네.
합의를 했기 때문에 결국 그것은 십일월까지 상세 그 자금 계획서를 제출해 줘야 돼요.
음, 그쵸.
유로존에다가.
예.
그러니까 이게 뭐 쉽게 말해서 유로존이 너네 우리 지금 방산에 쓸 돈을 이만큼 마련해 놨어. 유로존에 속한 국가들로 하여금 이 대출을 해줄 테니까 이걸 어떻게 쓸지를 다 계획서를 제출해라고 한 상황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 그런 것들이 추가적인 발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지난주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신고가가 났어요. 결국 또 현대로비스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네.
조선도 솔직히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안 밀렸어요.
안 밀렸죠. 예, 사실은.
신고가고요.
네. <laughs>
자, 그러면 그동안 조방원 중에 못 간 게 뭐가 있냐? 원전입니다.
아, 근데 원전도 별로 안 떨어졌는데.
원전도 자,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뭐 못 갔다고 하기도 좀 그래요.
이게 뭐냐? 유월 달인가요?
어.
그때 사월부터 유월까지 무섭게 올라와서 유월 달부터 지금까지 거의 삼에서 사 개월 정도를, 삼 개월이죠. 삼 개월 정도 횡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쵸. 그리고 이 횡보도 좀 이렇게 내려오면서 횡보가 아니라 진짜 횡보라서.
네, 그 두산 에너빌리티를 한번 예를 들어보게 되면은 지지난주인가요?
네. 네.
한번 밑으로 쑥 밀렸다가 올라온 적이 있었어요. 그때 뭐가 이슈였냐면은 뭐 우리나라 원전 뭐, 뭐 안 된다 뭐 이런저런 이런 이상한 노이즈가 있었어요.
네. 맞, 네. 네.
항상 그렇지만 제가 전체적인 큰 틀에서 박-, 흐름이 바뀐 게 없다라면 그런 식의 어떤 중간중에 나오는 그런 노이즈들은 빠르게 V자로 이제 복구될 수 있다라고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그런 똑같은 흐름이 두산 에너빌리티 흐름에서 나왔습니다. 그때 한번 밀렸다가 바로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탁 튀어 올랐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나라의 어떤 전체 지수도 지금 살짝 밀렸습니다만은 이런 어떤 우리나라만의 삼천오백억 달러 그리고 뭐 추석 노이즈는 결국은 쉽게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네. 음.
자, 다시 한번 우리가 원전 얘기를 해보게 되면은 자, 원전 같은 경우는 지금 globally 중국에 상장되는 원전 관련주들도 급등 중이에요.
네. 어.
미국에 상장되어 있는 원전 주식들도 조금 작은 종목들이 변동성이 좀 있긴 하지만 여전히 신고가 근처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희한하게 우리나라 원전만 지금 횡보 중이에요.
네.
근데 예, 근데 이게 보면은 우리나라 두산 에너빌리티가 먼저 올랐어요.
맨날 왜 희한해야 돼요, 우리는? <laughs>
사, 오월 달에 올랐기 때문에 그냥 횡보를 하는 흐름이다.
아, 많이도 왔죠. 네.
이게 뭐냐면은 새로운 모멘텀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추가적인 일단 발주가 좀 더 구체화되거나 뭐 뉴스나 공시가 나온다라면은 재빠르게 그동안 삼 개월 동안 쉬어, 오래 쉰 만큼 올라가는 속도도 또 한 번 속도가 붙으면 탕탕탕 올라가게 되거든요.
네. 음. 그죠. 쫓아가기 힘든 그런. 예.
그렇죠. 그래서 저는 두산 에너빌리티 같은 경우는 이 자리에서 어, 하반기까지는 최소한 더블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오, 웬일로 이렇게 또 세게 얘기하시는데.
예. 오래 기어, 오래 기어왔고, 그리고 이 사이클이 끝나려면요 이렇게 안 끝납니다.
네. 네.
한 번은 불꽃 랠리가 나와야 돼요.
음. 어, 그래야 인제 불태우고 인제 어.
그, 그래야지 끝납니다. 예, 그냥 이렇게는 안 끝나요, 절대로.
근데 이, 이것도 있잖아요. 정치권에서 어쨌든 간 안 한다.
자, 두산
아, 이게 뭐 십오 년 걸리니 뭐니 막 이러면서, 근데 십오 년 걸리는 원전은 허가를 늦게 내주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전.
그렇죠. 규제의 문제가 가장 크고요.
네. 네.
솔직히 이게 규제의 문제, 뭐 자금의 문제인데 돈은 지금 넘쳐나고 있고 규제 같은 경우는 지금 다 풀어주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전 세계적으로. 또 하나 자꾸 우리나라 원전 뉴스를 보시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의 valuation이 무지막지하게 비쌉니다.
그쵸. 예.
자, 이거를 이 valuation이 왜 정당화되냐면요. 수출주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음.
수출주이고 그리고 에스엠알에 대한 어떤 파운드리 역할을 두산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자, 미국이 우리나라 조선이 없으면 안 되잖아요.
네. 그쵸.
미국은 원전에서 우리나라 없으면 안 됩니다.
그쵸.
자, 그런 multiple까지 더해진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나라 원전 안 해도 돼요.
음.
우리나라 원전 그냥 앞으로 그냥 우리나라 신재생만 한다고 발표해도, 예, 해도 절대 주가 안 부러집니다.
아예 한국 안에서는. 그쵸. 우리나라 안에서 사실 원전을 해도 얼마나 하겠어요.
네, 그렇죠.
<laughs> 네, 그건 그래.
이거는 우리, 어, 우리나라 내수주가 아닌 이상 우리나라가 뭘 하든 말든 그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네. 음, 사실 지을 때도 별로 없어. 우리나라에서 뭐, 뭐 갑자기 막 열 개를 할 거야, 뭐야.
네.
음.
그리고 지금 우리나라를 제외하고 전 세계가 지금 원전을 하겠다고 다 달려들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예, 이 흐름 자체가 변하지 않는 이상, 변하지 않는 이상 원전은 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알겠습니다. 혹시 이거 사실 바보 같은 질문 될 것 같은데 조방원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을까요?
어, 유일하게 신고가가 안 나온 섹터가 원전이죠.
아, 원전 쪽을 먼저 보고 계시는구나.
이미 왜냐면은 지난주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신고가, 조선도 원전 신고가 흐름 살짝 나왔잖아요.
네. 아. 네.
그럼 안 나온 거는 뭐죠? 원전이잖아요.
음.
그러면은 원전이 지금은 약간 좀 메리트가 있어 보이고, 원전 중에 작은 종목 중에 하나가 우진이라고 있습니다.
네. 아, 예, 예, 예.
원전 계측기계사. 그 회사 같은 경우는 먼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아.
예, 그래서 원전 쪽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모멘텀이 아직 안 나왔거든. 추가 지금 모멘텀이 안 나왔기 때문에.
아, 네.
어, 그리고 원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월 달 들어서 이제 실적 시즌이 다가오죠.
네.
그러면 조선하고 방산은 실적을 봐야 돼요.
네, 그죠. 어.
중요해요. 근데 원전은 안 봐도 돼.
그쵸. 뭐 안 나왔는데 뭘.
워낙에 두산에너비스는 워낙에 비싼 종목이기 때문에 거의 바이오급이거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실적 노이즈 좀 무관하다.
어.
그리고 그럼 그 얘기는 조선하고 방산 못 간다는 뜻이냐? 이게 아니라 조선 방산도 그동안 탄탄하게 쌓아온 수장으로 바탕으로 해서 실적 노이즈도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다음은 그러면, 아, 이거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짜 좋아하는 건데, 사실 저하고는 이사님하고는 이 얘기를 많이는 안 해본 것 같아요.
네.
이게 이제 뭐 원전하고도 연결이 되어 있기도 하고 온갖 전기랑 연결이 돼 있는.
어,